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사진 찍는 것도 완전 처음, 거의 처음 해보고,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이라든지 의상 피팅 같은 것도 거의 다 처음, 이렇게 제대로 하는 건 다 처음이라서 되게 기대되고, 그리고 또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
잠이 자고 잠이 자고 싶어요.
잠이 잠이 자고 잠이 자고 싶어.
Yes.
아, 피곤해요.
피곤해요. Yes.
This This is potato chip. Potato chip. Potato chip. Potato chip. Potato chip. Fast. No, no, no. 정확하게. Potato chip. 어려워.
아, 맞아? 뭐예요? 이거 아니, 이거 반복이야. 아, 이거 반복 뭐 있는데? 되게 웃기게 돼.
아, 아무거나 해봐요.
킹받는 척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딱 턱선 보여주면서 약간 살짝 제안을 하는 거지.
턱선 보여주면서 할래?
너 나 투표할래?
내 투표할래?
어. 아, 지금 현욱이한테 제가 이 포즈를 좀 강의하고 있거든요. 근데 살짝 지금 나온 컨셉이 어쨌든 이목을 끌어야 되니까 나 투표할래 라는 주제로 포즈를 정하고 있었는데 살짝 뭔가를 제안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꽂혀야 돼요. 일단 앵글 자체가 꽂혀야 돼요. 그래서 너 나 투표할래? 이런 느낌을 가르쳐봤습니다. <laughs> 너 나 투표할래?
투표할래?
아. 그거 맞아 맞아. 근데 그거 맞아.
그래?
너, 너가 자연스럽게만 하면 돼.
괜찮네.
아니야, 이, 이 질문 속으면 안 돼. <laughs> 이 질문에 속으면 안 돼. 너가 너가 쓸 거면 쓰는 거야.
별론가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어, 괜찮다, 괜찮다고. <laughs> 그래. 아니면 약간 살짝 old school 느낌으로 살짝 이런 느낌 어때? 어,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둘 다 약간 땅.
안짱다리.
어, and is bang.
Yes, bang.
어, this bang, this bang 한 다음에 this bang and spawn.
그 유섭이가 도와줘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생각보다 어색하고 떨려서 제대로 하지 못한 것 같아서 다음엔 더 십 점 될 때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
피곤했지만 진짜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세 시에 일어나서 또 오고 화장하고 한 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저희는 끝났으니까 이제 기분이 좋네요. 이제 이 팀, 이 팀 형들은 이제 이 친구와 이 팀 형들은 열심히 찍어야 되니까 파이팅!
고생하고
그래, 그냥 그 생각해. 생각보다 너무 잘생겼다. 자신감 가져.
어, 네.
네.
아마 여기서 제일 친하지 않을까, 사실.
<laughs>
저희가 공- 같은 나이이기 때문에 공감대도 많고 또 친구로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의 방송 분량? 네. 저희의 방, 방송 분량을 위해 조금 연습했어요. 너가 그렇게 하는 거구나.
Hi. 지금 사진 치- 같이 찍어 있었어요. 네, 괜찮은 거요? 이거예요. 네, <laughs> 맞아요. Chinese 얼굴, Japan 얼굴이에요. <laughs> 머리가 진짜 중국 스타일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Japanese size 이거 머리 long. <laughs>
Best photographer in in our in, in us in us best photographer.
소감 什么感受？ Happy. <laughs> 안녕하세요. Baby 기현.
No. Adult, adult. Adult.
안녕하세요. 무거워요. 다이어트 해야 돼.
저는 아직 솔직히 말해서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스태프분들 도와주시고 이렇게 저희 위해 support 해주시는데 더 훨씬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뭔가 각오가 이제 불타올랐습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이제 방송에서 성장해 나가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 꼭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 때 제가 힘이 될 수 있게, 여러분의 테디베어가 될 수 있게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프로그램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요. 연습 많이 하고 있으니까 제가 딱 짠 하고 등장했을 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팬분들 앞에 진짜 멋있는 모습으로 꼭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들아, 오늘 어땠어?
안녕. 바이바이.
부탁드립니다.
아.